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여기 울산 북구에 있는 청담다육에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청담다육에는 명품 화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실방할 때는 착한 화분들 많이 팔다 보니까 왜 명품을 안 보여주느냐, 여러 명품 보여달라는 건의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개 한 개 판매용이 아니라 자, 명품을 보여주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봅니다. 자, 멋진 아이들, 손꼽히는 아이들, 이렇게 하나하나 상세하게는 못 보여드리지만은 대충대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요거는 뿌리 깊은 그 화분이네요. 자, 잎장 하나하나를 해놓은 게 멋집니다. 그리고 또 아비뇽분은 요렇게 백설공주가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 요런 그림 들어간 아이도 있고요. 또 피어나분도 있고요. 여기는 명품 화분들을 엄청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자, 피어나분들도 보시면 여기 받침대를 길게 해서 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받침을 또 따로 만들어 가지고 자, 요런 아이 같은 경우에는 화분 따로 받침 따로 분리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홍샘분인데요. 전부 조각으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모양을 살려놓은 아이입니다. 자, 홍샘분은 또 특이하게 요런 아이들이 있죠. 요런 조각분들이 좀 더 가격이 나가고 평면에 그림이 있는 아이들이 조금 가격이 조금 더 착하고요. 자, 요런 아이들이 쭉 있습니다. 아, 요런 거 보시면서 이제 눈호강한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자, 요게 아비뇽분인가 그런 것 같고요. 자, 요거는 하정분이네요. 여기는 가격표가 붙어 있습니다. 하정분이 요거 42만원 나와 있네요. 사이즈 한번 보세요. 자, 요런 아이. 또 피어나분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 큽니다. 사이즈가 와, 엄청나게 큰 아이, 깊고 넓은 아이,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렇게 약간 갈수록 약간 작은 아이들도 있고 또 사각분 요런 것도 있고요. 종류는 아주 다양하게 많습니다. 자, 멋진 아이들 너무 많지요. 그리고 또 이쪽은 모아분입니다. 모아분은 또 색감이 이렇게 약간 다르죠. 유약을 어떻게 했는지 안쪽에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모아분은 또 그 나름의 또 특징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30만원 나왔네요. 사각분이고 키가 조금 높은 아이. 자, 요런 아이들도 전부 조각으로 다 해놨습니다. 자, 요런 것들도 보시면 파가지고 약간 양각 요런 느낌으로 해놨습니다. 평면이 아니고 입체로 조각을 다 해놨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한번 보세요. 다양하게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요쪽은 쭉 보시면 피어나분. 아, 그림이 화려하게 많이 들어가 있지요. 예쁜 아이들 피어나분, 이렇게 약간 꽃병같이 생긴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색감들도 멋지네요. 요런 아이들은 26만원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입구가 넓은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요거는 28만원짜리를 26만원 주신다 합니다. 자, 그림이 자, 아주 화려하게 꽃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장미꽃도 빨갛게 들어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렇게 쭉 보시면 요쪽은 다 피어나분이 좀 더 많습니다. 그림들 하나하나가 멋집니다. 자, 요런 아이도 피어나분 요거는 26만원 나왔네요. 자, 요런 아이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16만원 나왔네요. 자, 피어나분도 다양하게 나와 있고, 약간 원기둥 모양 요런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도 참 예쁘게 나왔고, 요 작은 아이들은 많이 있었는데 벌써 다 찜을 당해버렸네요. 그리고 사각분, 자, 둥근 분 말고 또 사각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그런 분들은 요런 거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그림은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자, 큼직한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요런 아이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눈이분 조각을 다 파놓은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은 25만원 있고, 요런 거는 18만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있고 도란도란도 있고요. 또 여기 오드리분 큼직한 아이 엄청 큽니다. 오드리분도 있고, 여기는 얀분이고요. 작은 아이는 필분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보니까 다미분 같네요. 자, 다미분도 요렇게 쭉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노아분이고요. 아, 표정 예쁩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또 정우분입니다. 자, 화려한 아이들, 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와, 요것도 조각을 다 파놓은 요런 아이네요. 자, 요 입체감이 느껴지실까요? 자, 요거는 하정분이고요. 자, 조각을 아주 이렇게 돌출되게끔 요렇게 조각을 다 해놨습니다. 멋집니다. 그리고 여기 또 까만 바탕 요 아이들은 또 모아분이고요. 자, 모아분도 이렇게 조각을 파가지고 이렇게 해놨네요. 자, 이거 전부 화분값만 해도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르네분 같고요. 요쪽은 또 자야분입니다. 자야분은 또 보시면 여기 표면이 약간 토돌토돌 요런 느낌이 또 조금 있습니다. 자, 자야분이 또 여러 개 준비되어 있고, 자, 여기 또 오드리분 작은 아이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담희분이고, 그리고 또 요쪽은 다미분입니다. 담희 따로 있고 다미가 따로 있고요. 자, 여기까지는 자야분이고 요쪽부터는 다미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미분 요거 같은 경우에는 89,000원 요렇게 나와 있네요. 자, 요것도 아주 자연스러운 색감으로 참 예쁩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요거는 또 78,000원 나와 있고요. 자, 요거 다미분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또 이쪽 자리로 오니까 여기는 또 몽작분이 나와 있네요. 와, 요거 너무 예쁘죠? 자, 핑크빛으로 되어 있는, 요거 뭘까요? 강아지일까요? 자, 요렇게 모양을 속파기로 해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양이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표정 한번 보세요. 자, 나비도 들어가 있고, 몽작분은 또 이렇게 고양이가 많이 나오지요. 자, 요런 아이들. 아, 새, 나비꽃 전부 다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 공작도 들어가 있고요. 자, 호랑이 모습 한번 보세요. 야, 작은 그 털 모양 결까지도 다 표시를 해 놓은 그런 모양입니다. 자, 몽작분 이렇게 큼직한 아이도 있고요. 와, 이렇게 큰 아이 요거 90만원 나왔네요. 자, 요거는 표범 같지요. 자, 나비도 보석이 반짝반짝 하면서 이렇게 큰 아이, 멋진 아이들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자, 요 표정을 한번 보시면, 야, 그림 잘 그리는 사람들은 또 특이하게, 와, 이렇게 생동감 있게 그려주는 게 멋지지요. 그리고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몽작에는 또 물고기 모양도 잘 그려주고요. 자, 전부 속파기 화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사이즈도 큼직하면서, 자, 그림이 하나하나 멋집니다. 자, 고양이, 아기 고양이 너무 예쁘게 생겼고요. 자, 요거는 사슴일까요? 요렇게 뿔이 쭉 올라와 있고 몽작분인데 사각분입니다. 자, 직사각으로 위에는 볼록볼록 요렇게 해놓고 89만원 나왔습니다. 자, 꽃과 나비 예쁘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또 요거는 백호인가요? 요렇게도 있고요. 자, 몽작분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약간 휴분 닮은 그런 느낌이죠. 푸른 들꽃 화분, 요거는 45만원 요렇게 되어 있네요. 와, 이게 그림을 그린 걸까요? 사진을 인화한 것 같은 느낌. 자, 또 요런 것도 있습니다. 푸른 들꽃분. 자, 직사각으로 요렇게 들어간 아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린 토마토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수피아분도 있습니다. 큰 아이들도 있고, 자, 모양이 조금씩 다른데요. 수피아분 이 정도 큰 아이가, 제일 넓은 아이가 25만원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약간씩 작아지는 사이즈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빨간 아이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요. 자, 수피아분도 다양하게 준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약간 작은 아이, 요 아이는 8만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몽작 요거 구두 한번 보세요. 25만원 나왔습니다. 야, 반짝반짝 보석이 빛납니다. 자, 요런 아이도, 요거는 세트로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아기 강아지 너무 표정 한번 보세요. 눈빛 보세요. 아유, 예쁩니다. 그리고 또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런 작은 속파기 화분 요런 것도 있고, 요거 다 속파기 화분입니다. 요런 종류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쪽에 보시면 휠 화분도 나와 있고요. 가방 모양도 있고 애플트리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N분, 자, 60원 그림이 들어간 N분도 들어가 있고요. 더 앨리스 분도 사각으로 요런 것도 있네요.
그리고 정수분 보세요. 요것도 참 귀여운 아이죠. 자, 사각도 있고 둥근 것도 있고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수피화분이 약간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자, 거기는 명품, 청담에는 명품이 많다는데 어떤 게 있나요? 그러시는데 오늘 이제 쭉 훑어드리니까 어떤 게 있는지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안분 요런 게 있고요. 이안분에서 나온 구유분이 있습니다. 작은 정서분 귀여운 아이들, 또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요런 거 눈여겨보시고요. 자, 수피화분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이안분, 사각분 있고 또 속파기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콩분 여기 진짜 손가락에 끼울 만한 요런 작은 아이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수피화분도 제가 안 보여드렸던 거 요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해바분 요거 사각분 보세요. 앞에 그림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직사각분도 있고요. 정사각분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얀분은 또 크기에 따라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코너는 또 아비뇽 분만 많이 모아놨네요. 와, 멀리서 저렇게 한번 보세요. 하나하나가 다 작품입니다. 와, 꽃이 화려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아비뇽은 이렇게 전에 장식이 붙어 있는 아이들도 좀 있지요. 자, 그리고 요 아이 한번 보세요. 또 특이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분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와, 특이하게 만들어 놨네요. 자, 배수구멍은 또 여기 밑에 있습니다. 요거는 세워서 이렇게 하도록 만들어 놨고요. 요런 것도 보시면 받침대랑 화분 돌 장식까지 세트로 이렇게 다 돼 있네요. 와, 너무 예쁜데요. 자, 옆에 또 이렇게 하나씩 따라가는 아이들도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이 너무 예쁘게 다 그려져 있습니다. 와, 요런 것도 한번 보세요. 전에 그림 그려놓은 거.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받침 따로, 화분 따로, 아비뇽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니네요. 요거는 또 붙어 있는 아이네요. 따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좀 있습니다. 자, 아비뇽 요거 같은 경우에 75만원 나와 있네요. 자, 키가 살짝 높은 아이, 아이와 물고기 그림을 그려놨고요. 자, 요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비뇽 프리스타일 요거는 85만원 나왔네요. 자, 요렇게 돼 있고요. 그림 있고 옆에 또 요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아이 그림을 많이 그려놨습니다. 다양하게 아비뇽 분도 요렇게 종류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요쪽은 정우분입니다. 아, 정우분은 색감이 참 화려하지요. 구유분도 있고요. 사각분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요쪽도 한번 보세요. 자, 요거는 연잎을 입체적으로 붙여놨습니다. 큼직하게. 자, 요렇게 해놓고 아이의 눈망울이 너무 예쁜 요런 화분들도 있고요. 자, 아비뇽은, 자, 아니죠. 요거는 정우분은 요렇게 또 화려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이쪽은 또 태연분 코너입니다. 자, 태연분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꽃이 잎처럼 많고 리본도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인형이 항상 뽀글머리 귀여운 아이가 이렇게 딱 앉아 있는 모습이 많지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 태연분 32만원 나와 있네요. 여기는 앞에 흰 꽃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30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인형은 장식용으로 있는데 요런 것도 인형 하나씩 따로 다 판매가 되는 아이들이고요. 자, 실방에서는 요런 아이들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지를 못해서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요렇게 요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 하셔가지고 사장님께 가격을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태연분들은 요 표정이 또 너무 예쁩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있고 앞에 또 꽃장식 한번 보세요. 그 태연분은 요 꽃을 또 너무 예쁘게 빚어서 다 붙이지요. 자, 요렇게 인형이 예쁘게 달려있는 아이도 있고요. 자, 앞에도 꽃이 달려있고 요것도 한번 보세요. 두 개가 너무 예쁩니다. 화분 위쪽이 사람 얼굴 모양을 하고 앞에 꽃을 들고 요런 장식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밑에 여기 인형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런 타원형 모양 작은 화분에도 인형과 꽃이 들어가 있는 예쁜 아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사각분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거는 18만원 요렇게 나와 있네요. 자, 여기 뽀글머리 인형 하나씩 다 달려 있고요. 자, 화분들이 전부 다 너무 예쁩니다. 태연분. 자, 밑에 있는 아이들도, 자, 꿀벌 달려 있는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릴리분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아, 릴리분 요거 인기 참 많지요. 전부 다 속박이 화분이고요. 야, 그림 보세요. 전부 발레리나를 많이 그려놨네요. 자, 요렇게 까만 바탕에 꼭 흑백 사진을 보는 듯한 그런 색감이 많이 돋보입니다. 자, 위에 또 모양이 일정치가 않고, 자, 요런 것들은 전부 다 속박이 화분이니까 똑같은 모양이 안 나오지요. 자, 요렇게 둥근 분도 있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은수제분 33만원 나왔습니다. 요런 것도 있고, 이제 태양분의 인형 한번 보세요. 아, 요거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주 작은 꼬맹이 아이들도 있고 좀 큰 아이들도 있고요. 자, 큰 아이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인형들. 자, 화분 사이로 요런 거 하나씩 소품으로 놔둬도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요렇게 꽃도 있고요. 요렇게 큼직한 화분도 있습니다. 인형이 달려 있고 앞에 꽃도 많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 76만원 나와 있네요. 타워 모양으로 되어 있고, 자, 꽃이 들어가 있고, 인형이 핑크 드레스를 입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인형 둘이 있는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태연분들 요렇게 많이 있고, 자, 은수제분까지 릴리분까지 요렇게 다 봤습니다. 자, 또 요쪽 자리에는 설렘분이 나와 있고요. 자, 요렇게 인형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떼기 사랑 화분도 들어가 있고, 요 아이는 루다분이네요. 자, 사각분 요거 콩분인데 아주 작은 분인데 요거 하나에 14만원 나왔네요. 와, 가격이 꽤나 높습니다. 자, 근데 앞에 그림들 한번 보세요. 아주 그림을 너무 예쁘게 다 그려놨고요. 자, 요런 사각분이 있고 둥근 분 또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푸른 들꽃분, 사각분 요런 아이도 있네요. 자, 밑에 받침 따로 요렇게 화분 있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루다분 조금 큰 사이즈는 와, 이 정도 되는데 43만원 나왔네요. 와, 몸값이 꽤나 나갑니다. 그 다음에 원기둥 모양 큰 아이 요거는 58만원 나왔고요. 자, 요런 루다분도 있고 또 요쪽은 이프분도 있고요. 자, 여기는 설렘분 쭉 있고요. 여기도 설렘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온분도 또 일부 있습니다. 자, 온분 요렇게 꽃그림 들어간 아이 있고요. 그 다음 요쪽은 또 본본분이 또 신상 새로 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약간 큰 사이즈는 72,000원이고요. 또 요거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 요 아이들은 58,000원이고요. 자, 다양하게 다 있지요. 자, 위에도 보시면 앞줄은 58,000원, 뒷줄은 68,000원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 다 신상 나온 아이들 요렇게 진열을 쭉 해놨네요. 자, 햇빛을 받아서 조금 밝은 데가 있고 약간 어두운 데가 있고 그러네요. 자, 그리고 요거 조금 큼직한 요 아이는 72,000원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또 혹시 아, 요거는 진짜 마음에 든다 하시면 캡처해 가지고 사장님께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주 콩분도 있습니다. 본본 콩분 너무 예쁘죠? 요거 35,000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는 또 사이즈가 좀 더 큽니다. 자, 크기가 좀 올라가서 요쪽은 16만원 요렇게 있습니다. 자, 요쪽도 작은 사이즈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쭉 많이 있으니까 보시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방 중에 요런 많은 아이들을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 가지고 또 이런 분도 계십니다. 왜 점포 정리한다 해놓고 이런 건 다 있냐 그러는데, 싼 아이들, 착한 아이들은 정리하고요. 명품 화분 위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요런 거는 다 남아 있습니다. 명품 화분 멋진 아이들 다양하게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프로방스 화분 같고요. 사각분 작은 아이들 너무 예쁘게 이렇게 줄 수 있네요.
그리고 봄봄분, 넓은 분 요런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엔 오드리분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받침대까지 사각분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여기 또 하이힐도 한번 보세요. 자, 예쁘게 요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호랑이까지 요렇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와인잔도 있고요. 오드리분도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자, 가격은 또 다 다양하지요. 자, 요렇게 위에 요렇게 기법을 달리한 요런 화분들도 있고요. 요런 화분들도 참 특이하고 예쁩니다. 그림 너무 예쁘시죠? 자, 이렇게 큼직한 아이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아이 같은 경우에 128만원 나와 있네요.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자, 하나하나 상세하게 못 보여드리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이렇게 또 더 큰 요런 아이, 사자의 갈퀴까지 이렇게 그려놓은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여인이 있고 다양하게, 야, 어느 정도까지 보여드려야 할지 저도 조금 고민이 되네요. 요거 보여드리다 보니까 또 옆에 백봉 한번 보세요. 군생. 와, 이렇게 큼직한 아이, 이 정도로 큰 군생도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자세하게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요렇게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자, 연락 주시고요. 아마 실방에서는 요거 다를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육각형 모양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또 오드리에도 요런 속파기 화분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렇게 속파기 화분 된 거 꽃그림 있고 요런 아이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달수분이 나와 있습니다. 정사각분으로 이렇게 달수분이 나와 있네요. 와, 이 아이 보세요. 달수분이 이렇게 큰 분이 많이 없지요. 전체적으로 꽃을 다 새겨놓고 나비도 있고 예쁘게, 야, 멋진 이렇게 달수분 큼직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런 바구니 같은 요런 달수분도 준비되어 있고요. 와, 요거 하나가 42만원 요렇게 나와 있네요. 달수분도 금액이 꽤나 비쌉니다. 자, 뒤에도 요런 아이들 쭉 준비되어 있고요. 다 색감도 너무 예쁘시요. 그리고 이제 위에 효분 한번 보세요. 자, 요런 효분들도 있습니다. 자, 효분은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멋진 아이들. 자, 효분은 자세히 보시면 진짜 이게 그림인지 사진인지 진짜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멋진 아이들이 많습니다. 자, 요렇게 전체 한번 보세요. 자, 명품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와, 멋진 아이들 많지요. 평상시에 못 봤던 그런 아이들 많습니다. 자, 오들이 또 하이힐도 들어가 있고요. 와, 달수분 이 정도가 완전 대박입니다. 이렇게 큰 아이 멋지네요. 자, 요런 아이까지 오늘 많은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할 라인은 여기까지고요. 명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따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멋진 아이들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